안녕하세요. 제주도예요. 지금 유리 언니가 한 달 살기를 한다고 해서 제가 방문해서 식당을 따라왔습니다. 자, 으뜸이 식당입니다. 유리 언니가 그러는데 엄청 맛있다고.
35,000, 3만, 3만 원 되게 싼 거래. 원래 딴 데서 7, 8만 원.
그럼 당연하지.
진짜 꿀이래.
나 완전 꿀매니아인데 또 내가 먹어보면 알아.
그래? 아, 그래?
안녕하세요.
여기는 으뜸이 식당. 이 동네 제가 지금 한 달 살기 하고 있는 동네에 있는 식당인데 여기는 아침 8시 9시에 열어가지고 정말 맛있어요.
우럭정식 전복 해물뚝배기처럼.
자, 우리 한번 할까요?
네.
와우 오로라TV.
<laughs> 저 이런 것도 실제로 보니까 또 어떻게
네.
제가 오늘 싹, 아, 웃겨.
저희 우럭 정식 3개 주세요.
눈치도 따지지도 않고 유리 언니가 고르는
네.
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대로. Oh my god. 이거 봐. 와. 나 이렇게 많은 건지 몰랐는데.
언니 잘라주세요.
지금 저 두 분은 여기에 아예 그냥 시선이 이렇게 친절하게 또 잘라주시기까지.
네. 아니, 왜냐면 오늘은 안 바쁘니까.
와우.
저번에 사진 보내고 바빠가지고.
바빠가지고.
지금 벌써 유리 언니는 시작하셨어요, 시식.
진짜? 진짜 맛있다. 세 마리야. 한 마리씩 먹으면 돼.
그리고 나 맛없으면 맛없다고 맛있다는 소리 안 하는 거 알죠?
그럼요.
<laughs>
기억하시죠? 저번에 그 전복 물회 사건.
맛 없다는 건 아니었어.
맛은 없진 않았어요.
근데 맛없다는 소리 못해. 또 마음이 약해서. 근데 호들갑을 안 떨지.
또
양념을 많이 먹어야 돼, 같이.
맛있네.
그래.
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
너 언니 의심했니?
맛있네. 맛있다.
너 언니 의심했니?
아, 의심한 건 아니야. 이거 automatically 지금 나왔어. 맛있네. 맛있다, 맛있다. 이 양념 화력이 같아.
언니는 이런데 어떻게 찾으시는 거예요?
응, 나는 이렇게 맛있는데 찾는 촉이 있어요.
아니, 맨날 언니랑 다녀서 여기저기 가면 다 맛없는 데가 없어요.
맛없는 거 먹으면
근데 진짜 맛집 인플루언서인 것 같아, 언니는.
맞아요.
나는 맛없는 거 먹으면 싸워요. 그 집 식당 사장이랑 이런 거 팔지 말라고.
아.
네, 조심하세요, 사장님들.
화내요. 근데 만약에 맛있어? 그럼 다 용서하고 막 다 친하게 지내고 다 관계자가 돼. 양파를 거의 마지막에 다 먹어. 같이 먹어야 돼요. 아니, 왜 너무 맛있으니까.
제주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. 어때요? 한 달 살아보시는 기분.
그래.
제주도가 우럭이 되게 우럭하는 집들이 많더라고.
네.
일단 제주도 오면 제주도 먹거리, 그다음에 자연, 산책.
네. 햇빛이 너무 세요, 정말.
근데 햇빛은 너무 세다.
저 아침에 운동 나갔다가 정말 살이 타는 줄.
그래서 이 여름철에는 비타민C 보충이 되게 중요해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나가야지.
조이주스 사진 여기서 나가요?
조이주스 막.
제가요, 미국에 살다 왔는데, 미국에 가면은 그게 홀푸즈라고 왜 오렌지 주스 이렇게 짜서 파는 거 있거든요. 한국에 정말 그 맛이 없는 거예요. 진짜 먹어보고 똑같아요, 여러분.
맞아, 맞아.
한번 드셔보세요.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
뭐 재래간장, 막 씨간장 막 그런 거예요? 그래요?
아, 역시 손맛이구나.
손맛.
어떠셨어요, 음식?
그 말하면 잔소리지.
아시잖아요, 저 정말 솔직한 거. 근데 제가 automatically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 연속 6번 나왔어요.
네. 네.
네, 제가 미니멀리즘을 추구하기 때문에 전 웬만하면 사지 않아요. 전 쇼핑 되게 자제하는 편인데,
내가 뭐 쇼핑하면 맨날 자제. 언니, 그거 제가 만들어서 이건 아닌 거.
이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검정콩에 이어서 이거 두 번째로 지금 구매했어요.
꿀.
꿀.
꿀 매니아.
저는 검정콩 매니아 됐어. 주말이면 한 달이에요. 네네.
어떤지 좀.
한 달 갖고도 다 못 보겠구나, 제주를. 3개월은 있어야 되는구나.
3개월.
아, 네.
3개월이면 근데 일이 떨어지지 않을까요?
아, 맞아. 뭐 인생 뭐 있습니까?
그리고 100일은 해야죠, 언니.
아, 그러니까.
100일.
우리나라면 100일, 100일 하면 우리나라.
100일, 100일.
그렇죠. 100일 굉장히 중요하죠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가기 전에 한 번 더 올까요, 여러분? 정말 튀김이 그 뼈까지도 씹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바삭바삭.
이거는 언니 세계로 가도 뭐.
저 두 분 너무 귀엽죠?
이건 한국양.
같이 다니면 되게 즐거워요. 자, 그러면 우리 클로징 하고 여기서 닫을까요?
네.
네, 안녕.